Yogi Huh의 소설 History of Nowhere.
사건 발생 시각. 칼 내려놓고 손들어. 그리고 그들은 지갑과 휴대폰도 내놓으라고 했다. 두 명이었다. 모두 발라클라바 두건을 쓰고 소음기가 장착된 권총을 들었는데 체구가 큰 편들은 아니었다. 샤오홍은 한 발 다가서서 미연의 이마에 닿을 듯 가까이 총구를 들이댔다. 미연은 마킹이 끝난 환자의 얼굴에 막 칼을 대려다가 총든 자들이 시키는 대로 메스를 내려놓고 손을 들었다. 나머지 한 명은 진바지, 회색 상의에 하얀 운동화를 신은 자로 역시 한 발 다가서서 영신의 관자놀이를 향해 총구를 들이댔다. 그녀는 미연, 미연보단 다소 침착했지만 마찬가지로 겁에 질린 표정으로 손을 들었다. 루졘후이, 당신 우리랑 같이 가줘야겠어. 샤오홍이 중국어로 말했다. 마취 상태라 듣지 못해요. 미연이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와 같은 언어였다. 샤오홍은 그녀의 유창한 중국어에 흠칫 놀랐다가 많은 중국인 환자들을 다뤄왔을 의사임을 스스로 상기시키는 듯 보일 듯 말 듯 고개를 끄덕였다. 깨워. 마취제를 지금 끊는다고 해도 깨어나는데 삼십 분은 있어야 해요. 샤오홍은 당황한 기색 없이 환자를 휠체어에 태우라고 했고 미연은 젠후이의 몸에 연결된 각종 센서와 입안으로 들어간 튜브를 제거하고 영신과 함께 환자복을 입힌 뒤 휠체어에 태웠다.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두 개의 총구는 잠시도 놓치지 않고 그녀들을 따라갔다. 샤오홍의 지시에 따라 미연과 영신은 휠체어를 밀고 엘리베이터에 탄 뒤 주차장이 있는 지하 삼 층을 눌렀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옆 창문이 없는 스타렉스 한 대가 뒷문을 열고 대기하고 있었고 샤오홍은 두 사람에게 휠체어를 들어 실으라고 고갯짓으로 명령했다. 우리 둘만으로는 무리예요. 영신이 찡그리며 말했다. 여전히 겁먹은 상태였지만 용기를 내어 말한 것 같았다. 샤오홍은 일, 이 초 정도 그녀를 째려보다가 진바지에게 도우라고 고갯짓을 했다. 진바지는 총을 뒷춤에 꽂고 휠체어로 다가갔다. 환자를 중심으로 오른쪽엔 영신, 왼쪽엔 미연, 그리고 뒤쪽엔 진바지가 자리를 잡았다.
엘리베이터와 밴 사이의 공간이 좁았으므로 샤오홍은 위치를 이동하여 미연의 뒤에서, 즉 진바지의 왼쪽 옆에서 총구를 들고 감시하고 있었다. 그리고 휠체어 들어 올리려 하니 하나, 둘, 셋 기합, 기합을 맞출 무렵 들려온 목소리에 세 사람은 모두 얼어붙었다. 꼼짝 마! 영신의 목소리였고 그녀의 왼손에는 어느새 진바지의 뒤춤에서 뽑은 총이 들려 있었다. 총구는 진바지의 오른쪽 관자놀이를 겨냥하고 있었다. 잠시 샤오홍이 볼 수 없는 위치에 있을 때 기회를 잡은 것 같았다. 영신쌤, 미연쌤, 일 층으로 가면 맥스라는 남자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에게 도움을 청해요. 어서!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에 적응 못하고 있는 미연에게 영신이 소리쳤지만 전자는 망설였고 샤오홍의 표정과 총구에는 흔들림이 없었다. 그렇게는 안 되지. 그리고 당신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상황인가? 샤오홍은 미연이 불법 성형수술 중이며 발각되면 의사 면허를 잃고 감옥에 갈 수도 있음을 잘 알고 있는 듯했다. 쌤! 내 말대로 해요. 맥스가 도울 수 있어요. 영신은 반복해서 말했다. 영신, 난... 영신은 샤오홍과 계속 눈을 맞추면서 진바지의 오른쪽 어깨를 잡아 천천히 샤오홍을 바라보도록 돌리고 있었다. 자신과 샤오홍 사이에 진바지를 끼워 넣고자 한 함이었다. 쌤, 어서! 당신 움직이면 죽어. 샤오홍은 미연을 향해 총구를 돌리며 말했다. 그때였다. 영신이 미연에게 말하는 사이 샤오홍과 진바지가 간단한 시그널을 주고받았고 진바지가 샤오홍이 간호사를 쏠 수 있도록 갑작스럽게 고개를 숙인 것이다. 이내 발사된 샤오홍의 총탄이 미연의 목과 가슴에 명중했지만 영신 역시 반사적으로 뒤에서 진바지의 몸통을 쏘았다. 어느새 운전석에 앉아있던 일당도 총을 빼들고 나와 있었다. 샤오홍은 쓰러진 영신 앞으로 와서 이미 죽어있는 그녀의 이마에 한 발을 더 쏘고 아직 가쁜 숨을 내쉬고 있는 진바지의 이마에도 한 발을 쏘고 난 뒤 영신이 떨어뜨린 그의 피스톨을 집어 올렸다.
그리고 선체로 마비된 듯한 미연에게 고갯짓으로 운전사와 함께 젠후이를 들, 들어올리라고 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아무도 도울 사람이 없고 휠체어를 들기 싫다면 죽기를 각오해야 할 거라는 듯이 총구를 미연의 관자놀이에 바짝 들이댔다. 네 발을 발사하고 난 총구가 아직 뜨거워서 그녀는 흠칫 놀라며 기사와 휠체어를 들어 밴 뒤쪽에 실었다. 그리고 진바지의 시체도 들어서 젠후이의 휠체어, 휠체어 옆에 실었다. 두 사람은 샤오홍 쪽으로 몸을 돌렸고 기사는 총을 들어 미연의 뒤통수를 겨눴다. 그녀는 자신의 머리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차가운 금속의 촉감이 느껴지, 느껴지기라도 하는 듯 눈을 감고 몸을 떨었다. 십 분이 안 되는 사이 일어난 이 모든 상황들이 그녀에겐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누군가 환자를 데려가려 하고 그 과정에서 두 명이 그것도 총에 맞아 죽었다. 그리고 그녀도 곧 그들과 같은 운명을 맞게 될 것이라는 생각은 처음 맡아보는 화약 냄새만큼이나 낯설었다. 잠깐! 샤오홍은 방아쇠를 당기기 직전 기사를 저지하며 말했다. 놈이 깨어난 후 죽여도 늦지 않아. 기사는 미연의 두 손을, 두 손을 집타이로 결박한 뒤 던져 올리듯 밴 뒤에 태웠고 샤오홍이 그 뒤를 따라 탔다. 이내 그는 적재함 문을 닫고 운전석으로 돌아가 시동을 걸고 날카로운 마찰음을 내며 밴을 몰고 주차장을 빠져나갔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Yogi Huh의 소설은 예스이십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